자, 문제에서 물어봐요. 갑자기 물어봐. 뭘 물어보냐? 봐봐. 합에 관련된 걸 줬지? 합이야. 곱에 대해서 최대값을 물어봐. 갑자기 물어봐. 그러면 이, 이거에 과정 근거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하냐? 합과 곱에 관련된 거가 딱 등장됐다라고 하면 산수평균과 기하평균을 적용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적용해보는 거야. 어떻게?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그걸 그대로 갖고 오는 걸 이로 나눠. 아, 두 개 더한 걸 이로 나누면 산술평균이군요. 오케이. 그리고 크거나 같다 해주고 기하평균 이거 이 엑스와 삼 와이를 그대로 곱해 육 엑스와이요. 이렇게 기하평균입니다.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몇이 됐어? 십이가 됐군요. 그럼 얘랑 얘랑 약분했더니 몇이 됐어? 육이 됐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루트로 없애게 돼서 양변을 제곱했어. 삼십육이 육 엑스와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육으로 약분했어. 육이네. 아, x 곱하기 y는 육보다 작거나 같대. 그래서 알았어. 최대값은 몇이다? 육이다. 이렇게 골라주면 합을 주고 곱에 관련된 최대값을 물어보면 요렇게 쓰는 겁니다. 이해 갔어? 자, 반대 과정으로 뭐라고 그랬어? 합을 주고 곱에 관련된 거에 최대값 물어볼 때도 쓰지만 이제는 뭐를 주고? 곱을 주고 합에 관련된 거에 최소값을 물어볼 수도 있다고. 똑같이 가 또. 가봐요. 어떻게? x 플러스 이와이를 뭘로? 이로 나눠. 이게 뭐야? 이게 산술평균이야. 크거나 같대. 루트 두 개를 곱해요. 이 엑스와이 이렇게 똑같은 식을 가지고. 그리고 엑스와이에다 주어진 걸 집어넣어. 팔이었대. 팔 넣읍시다. 루트 십육이네. 사네. 아, 따라서 x 플러스 이와이는 이가 곱해졌네. 팔보다 크거나 같습니다가 나왔어. 최소값 구해줬네. 팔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특별한 언급이 없어도 산수평균, 기하평균을 이용해서 곱을 주고 합에 관련된, 합을 주고 곱에 관련된 거에 최대 최소를 물어보면 이렇게 산수평균과 기하평균을 이용해서 값을 구해봅니다.